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냄쌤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어달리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오늘 배울 것은요, 이어달리기에서 누가 먼저 달릴까? 우리 이어달리기는 순서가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식으로. 그래서 누가 몇 번째 달리는 게 좋을지, 그리고 이어달리기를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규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누가 언제 달릴지를 얘기하기 전에 한번 이어달리기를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동그랗게 돼 있는 트랙이 여러분들이 달리게 될 이어달리기의 길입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사 숫자가 써 있는 게 여러분들이 출발하는 순서예요. 그러니까 일 번부터 출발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가고 사 번이 끝나게 되면 경기는 끝납니다. 일 번 학생은 오른쪽 있는 화살표 방향으로 출발을 시작하고 나중에 사 번 학생이 일 번 있는 대로 오면은 경기가 끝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몇 번째 달릴지를 하려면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직선과 곡선입니다. 곡선은 구부러진 길을 말하죠. 자, 우리가 왼쪽 아래에 있는 경기장 길을 보면은 쭉 뻗은 직선이 있고 구부러진 곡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선을 잘 달리는 사람과 곡선을 잘 달리는 사람이 따로 자기에게 맞는 순서를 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직선을 잘 달리는 사람은 네, 두 번째와 네 번째에 있고, 구부러진 길, 곡선을 잘 달리는 사람은 일 번과 삼 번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출발 자세와 성격으로도 자기가 몇 번에 해당하면 좋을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어달리기를 출발할 때는 네, 여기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제자리에 차려 하고 출발을 하죠. 자, 그래서 내가 처음에 출발할 때 빠르게 달릴 수 있다, 속도를 빠르게 높일 수 있다 라고 생각되는 친구는 네, 일 번에 달리면 좋겠고요. 그 다음 오른쪽은 결승입니다. 결승은요, 여러분들 달, 달려보면 알겠지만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끈기를 가지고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열심히 달릴 수 있다, 이런 성격을 가진 학생은 네, 사 번에서 달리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이어달리기 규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달리기 규칙을 알아보기 전에 이어달리기 코스가 어떻게 돼 있는지 알면 좋겠죠. 네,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총 세 가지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비 구간, 배턴 전달 구역, 그리고 달리기 구간입니다. 처음에 출발은 예비 구간과 배턴 전달 구역 사이에서 서 있다가 출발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받으면 달리기 구간에서 열심히 달리면 되겠죠. 자, 근데 배턴을 받을 때는 배턴 전달 구역에서만 주고받아야 됩니다. 예비 구간에서는 배턴을 주고받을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달리다가 만약에 배턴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누가 주우면 될까요?
배턴은 꼭 떨어뜨린 사람이 주어야 됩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이 줍는 경우엔 실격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꼭 떨어뜨린 사람이 줍도록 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친구가 힘들어해요. 그래서 으쌰으쌰 친구 보고 힘내라고 응원을 합니다. 응원의 의미로 친구를 자, 앞으로 얼른 나가 하면서 밀어줘도 될까요? 네, 아쉽지만 친구를 도와주는 행위는 실격 처리입니다. 밀거나 터치 같은 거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 오늘 배운 거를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째 주자가 좋을까? 나는 어디서 달리는 게 좋을까 해서 첫 번째는 스타트가 빠르고 곡선이 잘 달리고, 또 세 번째는 곡선을 잘 달리는 학생이면 좋겠고, 두 번째는 직선 코스를 잘 달리고, 네 번째 학생은 네, 직선 코스를 잘 달리면서 승부욕이 강한 학생이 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실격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네, 세 가지였죠. 배턴 전달구역 밖에서 배턴을 주고받는 경우, 그리고 앞에 사람이 떨어뜨린 배턴을 다음 사람이 줍는 경우, 그리고 힘내라고 다음 주자를 앞으로 떠밀어주는 경우, 이 세 가지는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토대로 이어달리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이어달리기의 규칙을 알아봤으니까 실제로 해보는 게 좋겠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모두 수업 듣느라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모두 안녕. 처럼 총 세 가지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비 구간, 배탈, 네, 세 가지였죠. 배탄